여러분, 지금 엄청난 대박입니다. 시바이누가 비트코인 반감기를 얼마 남기지 않고 엄청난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최근 시바이누가 RWA를 출시하게 되면서 많은 이목이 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탈릭 부테린 또한 RWA, 이더리움 기반 실제 토큰화의 중심에 있는 사람으로서 현재 한국에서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진짜 빌더들의 해커톤이라고 하는 이드서울, 그리고 비들 펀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비들 아시아 위크 2024까지 우리 비탈릭 부테린이 이야기하는 것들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최근에 올린 내용인데요. 밈코인은 과연 또 무엇이 될 수 있을까? 우리 시바이누에 대해서 한번 언급 이후에 한 번 더 언급을 하였는데요. 오늘은 이 비탈릭 부테린이 이야기하는 밈코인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시바이누와 연관성이 깊고 지금 시바이누만이 제일 빠르게 비탈릭 부테린이 이야기했던 이 밈코인의 앞으로의 해야만 하는 행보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시바이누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의 이 이야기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온전히 시바이누의 홀딩을 잘할 수만 있다면 올해 여러분들은 계좌가 몇십 배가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오늘 영상 반드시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좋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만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체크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동안 어떻게 다들 잘 보내셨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차트일보도 주말 동안 구독자가 많이 올랐어요. 현재 33,000명 구독을 해주셨고요. 많은 분들 구독해주시고 저희 영상 관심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도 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을 빠르게 눌러주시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간단하게 구독자 이벤트를 설명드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기존에는 구독자 3만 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3만 명 이벤트는 지금 완료가 돼서 많은 분들에게 리플 10만 개를 나누어서 드렸고요. 이렇게 보이는 대로 다들 리플 1000개씩 받아가시면서 되게 감사해 주셨습니다. 저 또한 이렇게 리플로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도움이 더 많이 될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리플을 가지고 다시 재투자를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리플로 계속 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번에 4만 명 구독자 이벤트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리플을 드리는 이벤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 이렇게 1000개씩 다들 받아가셔서 인증해 주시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제 계좌를 봐도 리플이 많이 줄어들었죠. 최근에 제가 다른 알트코인들을 좀 매수하느라고 리플을 조금 정리를 했습니다. 저번 주 영상만 보시더라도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거의 100만 개 정도를 제가 정리를 했어요. 지금 리플을. 그리고 다른 코인들 몇 개를 좀 더 사놓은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보이는 것처럼 제가 리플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드리면서 총 지금 가지고 있는 보유수량을 더 내릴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10만 명 구독자까지 계속 이런 이벤트를 이어져 나가려면 이 정도의 수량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보시고 나서 당연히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벤트가 정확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받아가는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 하나 달아놓을 거예요. 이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은 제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리플 이벤트를 참여하실 분들 리플 10만 개, 4만 명에 도달했을 때 리플 10만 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리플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이렇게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로 7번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7번 리플이라고 보내주시고 나서 이렇게 7리플 카톡 완료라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댓글을 계속 이렇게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진짜 구독한지 안 한지 제가 이걸 여러분들을 클릭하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벤트 참여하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지 아닌지 확인하면서 구독자 이번에 4만 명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리플 10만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굉장히 많은 금액을 쓰는 거예요. 10만 개 생각보다 많은 금액입니다. 거의 1억 가까이 되는데요. 이 금액을 쓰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달라는 게 끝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투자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저한테 시간적 투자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 뭐 10분에서 최대 20분까지 올라가는 영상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나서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누르셨다면 다른 분들한테도 좀 추천을 해주시고 이러면서 저희가 구독자 4만 명에 빠르게 도달하게 되면 제가 조금 더 금액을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시간적인 투자를 해주고 저는 금전적인 투자를 해드리는 걸로 상부상조 하자는 마음으로 좀 큰 금액을 사용하는 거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리플 이벤트 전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바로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일단은 시바이누 차트를 한번 볼게요. 오늘 시바이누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차트를 보게 되면은 4% 정도 마이너스가 찍혀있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이 1% 정도 빠졌다고 해서 이 정도 하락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 거래량 자체가 많이 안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요. 이런 흐름 자체는 그냥 일반적인 투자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 아마 매물대 구간이라서 몇 번의 횡보를 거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하락은 사실상 의미가 없는 하락이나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나오게 된다면 크게 오르게 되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내려가고 있을 때를 오히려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 거래량이 터지기 직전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현재 상태를 보게 되면 제가 이전에 그어놨던 매물대 구간 보이시죠? 여기를 쭉 당겨보시면은 정확히 매물대 구간 안쪽에서 계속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하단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현재 돌입 구간이 왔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이 가격이 급등하게 되는 시기가 오게 될 거니까 이번 달 안에는 여러분들 시드를 웬만하면 시바이누에 좀 비중을 많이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바이누 호재가 과연 어떤 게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가격이 급등하기 위해선 당연히 호재가 필요하겠죠. 자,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보실 내용은 시바이누가 RWA의 토큰 플랫폼 출시를 했다는 거죠. RWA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내용은 아마 여러 군데에서 많이 보셨을 거고, 혹시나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시바이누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1경 원 이상의 자산을 굴리는 펀드 회사, 자산운용사 회사인 블랙록에서 비트코인 ETF를 냈었죠. 비트코인 ETF를 내고 나서 두 달 만에 20만 개 엄청난 금액을 사들였습니다. 이만큼 자산이 굉장히 많은 이 블랙록에서 이더리움의 토큰화 펀드인 BUIDL를 출시했다는 겁니다. 이 BUIDL를 출시했는데요. SEC에도 RWA 펀드를 신청하면서 다양한 RWA 코인들이 지금 계속 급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시바이누가 포함이 되셨다고 보시면 돼요. RWA는 내가 부동산이라던가 아니면 뭐 예술품 이런 거 되게 비싸잖아요. 몇 억씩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가 어렵기 때문에 이걸 잘게 쪼개서 뭐 100만원, 10만원 이 정도 금액으로도 여러분들이 최소 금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게 지분을 토큰화 여러 개로 세분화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유동성 있게 부동산이라던가 예술품이라던가 다른 비싼 주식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진 거라서 앞으로 전망 또한 굉장히 좋고요. 앞으로 16조 달러 이상의 규모로 크게 될 시장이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걸 제가 갑자기 왜 앞부분에 얘기를 드렸냐? 현재 이더리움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다 보니까요. 이렇게 아시아 위크로 서울에 한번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더리움 창립자가 등장을 해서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당시 시바이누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언급을 했어요. 내가 시바이누가 이 정도로 크게 될지 몰랐다. 앞으로 더 가치가 높은 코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끌렸고, 최근에는 계속 아래쪽에 있었던 하단 지지라인이 살짝 상향 조정이 된 것 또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이더리움의 창시자가 하는 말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두 번의 아시아 서울에서의 이런 개최들이 끝나고 나서요. 해커톤은 바로 이게 3월 7일 기사인데 정확히는 3월 31일까지 진행이 된 이벤트입니다. 이드서울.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를 하고 나서 비탈릭 부테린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비탈릭 부테린은 이번에 BUIDL 아시아 컨퍼런스에서 이런 말을 해요. 메타버스랑 VR을 연관시키지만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메타버스 자체의 가치가 굉장히 높고 우리는 현재 암호화폐, 가상현실 일부 AI 부분을 포함해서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다양한 가상세계 요소들을 올바른 방식으로 결합하는 게 필요하다.
암호화폐랑 메타버스를 연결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은 이거 메타버스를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밈코인에는 또 무엇이 있을까라고 하면서 하나의 글을 올렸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자, 되게 다양한 내용들이 적혀있지만 궁극적으로 밈코인이 지금 어떤 행위를 해야 되는지를 말하는 내용입니다. 원칙적으로 사람들은 밈코인에 참여하는 이유가 가치가 올라가 있고 민주적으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재미가 있기 때문이라고 여겨지는데, 실제로 이 가치가 올라가는 게 제대로 수행되지 않으면 민주적으로 누구나 참여하는 것 또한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에 세 번째에 대한 재미있기 때문에 투자해야 된다는 이 가치를 높이고 나면 1번과 2번 둘 다 상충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동전을 만드는 게 아니라 게임을 만들어야 된다. 밈코인은 지금 동전의 가치를 올리는 게 아니라 코인의 가치를 올리는 게 아니라 게임을 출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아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더리움은 초창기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 이더리움 연구원이라고 하는 캐릭터를 하나 넣으면서 본인들의 가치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지만 엑시 인피니티가 Play to Earn P2E 시스템을 가져가서 처음으로 부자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냥 게임만 해서 P2E 시스템 플레이를 하는 동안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게임만 하면 수익이 나는 건데 이것만 가지고도 부자가 된 사람이 등장했다는 걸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지금 밈코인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잘 활용해서 게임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밈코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참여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메타버스와도 굉장히 연관성이 짙은 이야기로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메타버스와 게임 두 가지를 하고 있는 코인이 시바이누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시바이누 팀원은 최근에 시바이누 메타버스에서 되게 큰 업데이트를 공유했어요. 시바이누의 커뮤니케이터 루시의 트위터를 보게 되면 보시는 대로 지금 현재 메타버스를 공개하면서 현재 메타버스의 개발 단계를 미리 보기를 공개하였고요. 시바이누 메타버스는 지금 앞으로 나오게 될 생태계 토큰인 트릿 토큰의 주요한 부분이 될 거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는 게임 또한 굉장히 주요하게 업데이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테마 수집형 카드 게임인 시바 이터니티 또한 이번에 스트릿 코인과 시스테이블 코인의 유동성을 제공할 수 있는 보상으로 주어진다고 하는데 앞으로 시바이누가 발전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보시는 대로 이미 구글 플레이에서 굉장히 많은 10만 이상의 다운로드를 받은 게임이고요. 이 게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시바이누 자체를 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카타나 이누라고 해서 발표가 되면서 시바이누 캐릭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P2E 시스템을 가능하게 하는 3D 전략형 게임을 하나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이는 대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임으로 설명이 되고 있고요. 현재 시바이누는 비탈릭 부테린이 이야기했던 이 부분을 제대로 실행을 하고 있는 코인이 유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시바이누 가치가 낮아졌다, 그리고 유동성이 굉장히 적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게 아니라요. 오히려 유동성이 적어졌고 가격이 이 정도 기간에서 계속 유지가 된다는 걸 호재라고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지금 개미들의 물량이 많이 떠나가고 있는 상태인데 우리는 이런 사이클이 나오게 되는 걸 손바뀐 구간이라고 해요. 계속 누군가가 매집을 하고 있고 누군가는 팔고 있다는 건데 이 매집하는 단계가 끝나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가격이 소폭 상승했을 때 개미들이 달라붙게 되는 거래량에 폭발되는 시점, 이 시점에서 가격이 폭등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계속 지표를 공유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실수하는 부분이 잘못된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제 결국에 시바이누는 폭등하게 될, 급등하게 될 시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위쪽에서 잡는 것보다 당연히 아래쪽에서 잡는 게 수익률이 더 크겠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만큼 오르는 10%보다 이 아래쪽에서 올라가게 되면 살짝만 올라도 1%가 아니라 2%, 3%가 올라가게 돼요. 왜냐면 내 매수 평단가 기준으로 수익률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살짝만 아래에서 내려가서 잡아도 남들보다 수익률이 2, 3% 더 올라가고요. 제 계좌에서도 보이는 것처럼 시바이누가 하루에 2, 3%만 올라도 저는 20%가 오릅니다. 그러니까 계속 여러분들한테 이 지표를 계속 무료로 그냥 드리는 거예요. 구독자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그게 최소 여러분들이 가장 낮은 금액에서 시바이누를 제일 많이 보유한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가장 낮은 금액, 가장 낮은 평단가에서 시바이누를 매수한 사람들이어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차트일보로 도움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지표의 장점은 바로 그거예요. 보기 쉽게 매수 신호를 통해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딱 잡히면은 여기서 사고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팔면은 이 정도의 수익을 벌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보면은 이렇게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적어도 손해는 안 봅니다. 아주 짧은 구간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시바이누의 거래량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앞에 보이는 선행지표상으로도 가격이 올라갈 것이라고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최대한 낮은 금액에서 지속적인 매수를 진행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제가 개발을 했고요. 많은 분들이 쉽게 볼 수 있게 alert라는 이제 매수 신호가 나오면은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람이 갈 수 있게 문자가 오게끔 이렇게 시스템 조건 또한 걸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표만 설정을 해두면요, 핸드폰에 알람이 가서 그냥 뭘 하고 있을 때도 그냥 매수 신호가 났을 때 매수를 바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시간적 투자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런 되게 좋은 거 그냥 무료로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고, 리플 이벤트도 하는 것처럼 이 지표도 동일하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sharing 지금 켜놓은 상태예요. 이거 sharing한 거를 주소창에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그대로 이 화면이 나오게 되니까 여러분들 쉽게 적용할 수 있고요. 딱 댓글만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고정 댓글에서 이렇게 제 카카오톡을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지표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로 7번 지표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지표 여러분들에게, 우리 구독자분들 에게만 공유해드릴 거니까 이렇게 댓글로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아닌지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제가 체크해서 구독자분들이면 연락을 드려서 이렇게 지표 공유해서 드리도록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